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2일 KB국민은행 뉴스입니다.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KB국민은행이 한국언론인협회와 서비스 마케팅 학회가 주최하는 2014 코리아 탑브랜드 어워즈에서 3년 연속 사회공헌 브랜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코리아 탑브랜드 어워즈는 매년 기업의 브랜드 경영 전략과 성과, 인지도 등을 평가해 우리 사회에 참신하고 존경받는 브랜드를 찾아 시상하는 행사입니다. KB국민은행은 특히 KB굿잡을 통해 구직자와 우량 중소중견기업 간 만남의 장을 제공하고 출범 3년 만에 9천여 명의 신규 일자리 창출 지원으로 국가경제 발전에 기여한 점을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아파트 관리비 자동이체 신규 등록 이벤트가 다음 달 30일까지 실시됩니다. 이번 이벤트는 행사 기간 중 영업점을 통해 이달 30일까지 관리비를 자동이체 등록하고 1회 이상 자동이체 실적이 있는 고객의 경우 자동으로 응모됩니다. 단 6월 30일 기준으로 자동이체가 유지 중이어야 하며 올해 1월 1일부터 4월 27일까지 아파트 관리비 자동이체 내역이 없는 고객에 한합니다. 당첨자에게는 최고 100만 원의 휴가비와 주유 모바일 쿠폰이 경품으로 제공되며 6월 중 아파트 관리비 자동이체 신규 등록을 한 고객을 대상으로는 커피 음료 모바일 쿠폰을 제공하는 깜짝 이벤트도 동시에 진행됩니다. 이제 5월의 문턱에 들어섰습니다. 5월은 가정의 달인 만큼 가족들과 함께할 수 있는 날들이 많은데요. 이번 연휴에는 항상 곁에서 힘과 용기를 불어넣어주는 가족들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KB국민은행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